네, 종법사님 입장하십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리에 앉겠습니다. 오늘 모처럼 따뜻한 날씨에 종법사님 모시고 법에 훈증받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종로교당 교도님들과 원무훈련 입선하신 원무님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잠깐 종법사님께 어떻게 오셨는지 인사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저 운산 박여훈 원무회장님과 우산 최공 종사님과 원무님들 함께 오셨습니다. 잠깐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실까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원기 백구 년 원무 겨울정기훈련 종법사님 전 공부단 발표를 맡은 부산 울산교구 웅산교당 도타원 김도심 원무입니다. 저는 원기 구십구 년에 당시 저희 교당 교무 대리로 근무하셨던 봉산 최봉은 원무님의 권유와 추천으로 원무 사령을 받은 백둥이 원무입니다. 교화활동지는 부산시민선방과 사마나 운동의 단체 교화 현장입니다. 저는 웅산교당의 교도회장직을 맡고 있으면서 두 개 단체의 행동교화에 나름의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산시민선방은 십오 년 전에 봉산 최봉원 원무님과 겸산 황은적 원무님께서 일반 시민을 대상으로 하여 개설한 선방으로 처음엔 매주 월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두 시간 주로 원불교를 알리는 쪽으로 무시선과 자선법을 위주로 소개하였으며 이 년 전부터는 강의 내용을 유튜브로 소개하는 방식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봉산 원무님과 겸산 원무님께서는 강의 지도를 하시고 저는 사회를 봅니다. 사마나 운동은 서기 이천 년 자산상사님께서 종법사에 취임하시고 첫 지방교구 방문지로 부산교구를 찾으시어 부산 이천 년 대법회를 열었을 때 부산 교도님들 중심으로 일어난 교화운동입니다.
재가가 교화의 주체다라는 기치를 내걸고 한 사람 인도하고 한 사람 깨우고 한 사람 가르치자는 행동 강령으로 행동교화를 하는 교화단체로 당시 대회 추진장이었던 원산 김우성 전 교회 의장님과 봉산 최봉원 원무님이 주축이 되어 지금까지 쭉 그 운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한 개 교화단을 조직하여 경남 합천군 도탄리에 사마나 농원을 운영하며 밤, 두릅, 엄나무순을 재배하고 무시선 센터를 운영하면서 한 사람 인도하고 한 사람 깨우고 한 사람 가르치는 운동의 실적을 놔두고 있습니다. 저는 원기 백팔 년에는 입교 삼 명, 깨운 교도 육 명, 가르친 청년 한 명은 최법륜 교무가 출가 서원식을 올리고 금년에 아프리카 까풍아 교당으로 사령을 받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 와중에 아프리카 까, 음, 법륜 교무가 아프리카 까풍아 교당으로 간다는 소식을 전해들은 부산 반송교당 삼타운 박여심 회장님께서 아프리카 어린이 돕는 모임에 정기 후원을 하시겠다 하여 수요일에는 서울도 다녀왔습니다. 삼타운 회장님께서는 법륜 교무 보고 아프리카에 가, 까풍아에 가서 똑똑하고 참한 학생이 있거든. 잘 공들여서 부산에 데리고 오너라. 어, 삼타운님께서 키우시겠다고 그런 약속도 해주셨습니다. 감사한 일이죠. 이 모든 것이 법신불사님의 가호하심과 은혜로 이루어지는 일들이며 위로 종법사님을 비롯하여 스승님들의 가르침과 좌우로 원무 동지 여러분들의 도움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하여 제 열정과 뜨거운 진심으로 공심을 발휘하여 진리와 서, 서성과 법과 회상의 사대불이 신심을 다 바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더 남았는데
아니,
끝으로 <laughs> 이벤트가 있습니다. 늘 저에게 은혜 주시는 봉사님과 함께 법문 노래 한 가락 올리고 싶습니다.
울다가 무슨
<laughs>
아니, 울다가 무슨 울다가 무슨 노래를 부르나? 그럼 합시다 그냥. 하나 둘 셋 넷. 산하대지에 가을이 오면 초목들은 낙엽이 되고 봄이 오면 다시 피 피는 것도 형상도 없고 잡을 수도 없는 한기운의 좋아요. 우리가 생로병사를 면할 수 없는 것도 무형한 힘이 들어서 그렇게 되는 것이며 우주가 성주고공되는 것도 항상 없는 한기운의 작용에 변하나니 형상 있는 것을 기대하는 것은 형상
없는
힘이니라. 복당은 치고요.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